캐톨릭의 교리에 빠져 들어갔습니다. 왜 빠져 들어갔을까요? 1517년부터 들어갑니다. 1517년이 뭔지 아는 사람 얘기해봐요. 1517년.
종교개혁.
응?
종교개혁.
누가 빨리 일어나서 이 소리 질러봐요. 누구?
종교개혁.
종교개혁. 누구요? 일어나 나와. 빨랑빨랑 나와야 돼. 종교개혁. 선물 준다. 내가 선물 준다고 그랬잖아. 빨리 큰 소리로 얘기하면. 네. 1517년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자, 1517년 마르틴 루터에 의해서 교회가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 1517년 마르틴 루터의 직업이 뭔지 알죠? 사제예요, 사제. 성경을 읽다 보니까 잘못됐거든. 그래서 95개 조항을 성당 벽에다 딱 붙여놓고, 정마에 붙여놓고 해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95개 조가 아니에요, 사실은. 108가지인가 110가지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중요한 게 95개 조항이에요. 그래서 95개 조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장로교에서는 루터의 이 종교개혁과 존 캘빈의 종교개혁을 굉장히 크게 얘기해요. 마르틴 루터가 1517년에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당신들 잘못됐잖아. 교황이 불러요. 야, 일로 와봐. 너 그런 말 하면 안 돼. 너 종교재판으로 죽을래 살래? 마르틴 루터가 무서워서 도망을 갑니다. 독일로요. 그래서 거기서 독일어 성경을 번역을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을 읽게 만듭니다. 자, 성경을 그 당시에는 라틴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읽지 못했어요. 성경의 진리를 깨닫지도 못했고 성경을 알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독일어 성경으로, 그 전에 이미 영어 성경으로 몇 개가 번역이 된 성경들이 있었습니다. 그 성경들에 의해서 독일어 성경이 번역돼서 수많은 사람들이 드디어 성경을 읽기 시작하니까 캐톨릭에서 1517년 이후에 포기를 합니다. 부활을 지키는 걸 다 포기를 해요. 이때가 계기인데 문제는 1517년 마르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 개혁은 한 가지뿐이 아니었어요. 뭐요? 성경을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는 거. 나머지는 하나도 개혁을 안 했어요. 여러분 죄송한데요. 하나도 개혁을 안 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교회 절기, 예식, 예배 순서 모두가 다 캐톨릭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활의 증인들의 기독교회사가 아니라 캐톨릭에 의한 교회사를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겁니다. 1517년 이후에 사순절, 고난절, 성령 강림절 다 캐톨릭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캐톨릭은 이때 비로소 프로테스탄트 운동이다. 프로테스탄트 이단아, 개혁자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프로테스탄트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뭐라고 말을 바꿉니다. 뭐라고 바꿔요? 우리는 구교고 너네는 신교다. 그래서 개신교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게 2000년도까지 썼어요. 이 개신교라는 단어를요. 한심한 거예요. 우리는 개신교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과 목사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자랑스럽게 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제 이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카타콤에서 드디어 사람들이 세상 밖으로 나와 부활을 증인합니다. 부활의 증거들은 계속해서 나가요. 그런데 불행히도 이때는 1517년 이후에 존 캘빈의 기독교 강요에 의해서 드디어 캐토릭이 만들어 교리를 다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칼빈의 기독교 강요라는 책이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모든 신학사들과 신학박사들과 조직신학자들이 존 캘빈의 기독교 강요를 기준으로 해 모든 것들을 해요. 그러니까 존 칼빈을 굉장히 좋은 그 신학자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분이 없었으면요, 여전히 우리는 캐토릭 교리 가지고 떠들었을지도 몰라요. 학교에서, 교회에서. 그런데 문제는 부활입니다. 자, 1517년 이후 이때는 교회의 박해 시대예요. 왜 교회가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부활의 증인들을 또 박해해요. 이때 맥이 완전히 끊어져 버립니다. 이때 드디어 완전히 맥이 끊어져요. 세례 갖고 왔죠. 침례 안 하고 세례 갖고 와서 맞았다고 그랬죠. 사도신경 가지고 왔죠. 다 가지고 와요. 교회가 핍박하고 이단이 돼버립니다. 지금은 많이 바뀌었지만 여전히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후 1517년 이후에 카톨릭은 더 이상한 짓거리를 벌이기 시작해요. 마리아 숭배를 합니다. 다음 칸 넘겨보세요. 마리아가 여전히 처녀였다. 애를 안 낳았다. 그런데 마가복음 6장 3절 어느 분이 읽어볼까요? 누가 일어나서, 딱 한 사람 일어나서 큰 소리로 읽어보십시오. 일어나서 시작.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섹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좌우를 보면 안 돼. 빨리빨리 나와. 상수.
마리아가 몇 명을 낳았어요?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애도 무지하게 낳았어요. 아들만 4명을 낳고 그 누이들이라는 걸로 봐서는 최소 2명 이상이야. 그러니까 마리아는 몇 명을 낳았다고 기본적으로 최소한 또 6명 이상을 낳은 거예요. 근데 무슨 수처녀야. 캐톨릭의 교리를 마리아 숭배 사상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수처녀. 또 그리고 죽지 않고 승천했대요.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그뿐입니까? 기도도 엄마에게 해야 효과가 있대요. 아들에게 하는 것보다 엄마에게. 그래서 마리아에게 기도하잖아요. 착하고 선한 행위를 해야 구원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프란체스코. 그리고 인도의 누구죠? 유명한 수녀 있잖아요. 누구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테레사. 선한 행위를 하면 구원받는데요. 그리고 지옥에 갔었어도 내가 기도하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진대요. 이상한 교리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더 이상한 걸 못 만들었어요, 여러분. 혹시 캐톨릭에서 뭐 만드는지 아시죠, 이거? 중들이 따라하는 거. 묵주래요, 묵주. 염주지, 이게 무슨 묵주야. 말을 바꿨지. 그뿐 아니라 66권의 정경 이외에도 전혀 맞지 않은 외경 9권을 집어넣습니다. 스스로 사단의 단체임을 밝힙니다. 로마의 박해시대, 캐톨릭의 박해시대, 그리고 교회의 박해시대. 이때 교회가요, 침례와 사도신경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교회가 핍박을 합니다. 이 사람들을 죽여요. 이때 죽은 인원이 1억 5천만 명. 1517년 이후에 죽은 인원이 1억 5천만 명이에요. 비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7천만 명이 죽었어요. 7천만 명이. 침례와 사도신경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죽였어요. 부끄러운 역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어떤 교회사를 보고 있어요? 천주교, 캐톨릭의 교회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역사는 좀 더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938년에, 1930년에 천주교가 신사참배를 허용합니다. 1935년에 감리교가 신사참배를 허용합니다. 그리고 1938년에 장로교가 신사참배를 인정합니다. 반대를 무릅쓰고 인정을 해요. 다음 칸 넘겨보세요.
신사참배 결의안이에요. 장로교에서 만든 신사참배 결의안. 신사는 종교가 아니요 기독교 교리에 위반되지 않는 본의를 이해하고 신사참배가 애국적 국가의식임을 자각하여 앞으로 신사참배를 열심히 하자. 한국 시민으로서 정성을 다하자. 다음 칸 넘겨봐요. 이게 신사참배에 대한 교리를 그 장로교 교리에 집어넣은 거예요. 1조 신사참배는 종교의식이 아니다. 2번 교육의 목적. 다음 칸 넘겨보세요. 아니, 그 전에 사진이 없어졌네. 그래서 당시 남산에 가가지고 다 신사참배를 해요. 목사고 장로고 성도들이고 다 가서 장로합니다. 그때 죽은 정말 신실했던 믿음이 좋았던 분들, 목사님들, 손양원 목사부터 시작해서 주기철 목사님 다 죽었어요. 그런데 불행히도 주기철 목사님이 그때 죽은 목사 직위가 언제 해제됐는지 아세요? 3년 전인가 4년 전에 목사 직위를 해제시켜서 목사 복권시켰어요. 한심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유명하신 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신사참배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장로교나 여러 신사참배했던 교단들은 여전히 부끄러운 줄 모르고 회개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뿐입니까? 당시에 기미가요를 예배 때 불렀어요. 기미가요를요, 예배 때 불렀어요. 여러분 교회 가면 목사님이 여기서 쟤는 이거 다 치워버렸는데, 여러분 교회 가면 종쳐져. 땡땡땡땡 묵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 묵도가 신사참배예요. 좀 아셔야 합니다. 땡땡 2020년 5월 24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묵도하심으로 신사참배함으로 당시 일제 식민지 시대 때 예배 속에 집어넣은 거예요. 물론 지금은 그것이 신사참배의 의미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 묵도하심으로 바뀌었으니까 다행이에요. 의미를 좀 아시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새롭게 정립됐습니다. 우리나라 교회도 침례와 사도신경 논란은 사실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의 관점에서 바라본 기독교회사입니다. 이게 기독교 교회사예요. 이 사람들이 맥이 끊겼어요. 1억 5천만 명이 죽음으로 인해서 죽었어요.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갑니까? 미국으로 가요. 종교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 미국으로 갑니다. 거기서 침례와 사도신경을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침례만이 유일한 부활의 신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는 얼마나 부활의 이야기를 듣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얼마나 설교 시간에 부활의 이야기를 듣습니까? 혹시 부활절 딱 하루만 듣는 게 아닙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부활의 증인이란 기독교 교리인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십자가는 아는데 부활은 잘 모릅니다. 부활이란, 부활의 증인들이란 내가 주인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 사는 삶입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증인이 되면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십시오. 부활의 증인들이 다 성령의 이끌림에 의해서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광야에 가라? 네. 아프리카로 가라? 네. 소아시아로 가라? 네. 마게도냐로 가라? 네. 이방인에게 들어가라? 네. 다 성령이 인도하심에 따라서 했어요. 내가 주인이 되면 내가 계획을 잡고요, 내가 마음대로 하고요, 내가 주장을 하고요, 내가 모든 것들을 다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부활의 증인은 내가 계획하고 내가 주장하고 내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이끌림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십자가가 그리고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역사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관점에서 바라본 이 역사가 저희들의